나도 그 사람도 프로듀서인데 그 사람도 프로듀서인 거야.
아,
예? 이게 뮤직 프로듀서입니다. 음악 프로듀서.
네.
그게 정통 프로듀서를 만났어요.
네, 네, 네.
이분이.
네.
예? 그분 도움으로 드디어 2017년
어,
네.
7월 달에
음,
오.
드디어 데뷔 1집 앨범이 나옵니다.
음,
일찍.
야, 1집 앨범입니다. 1집 앨범.
네, 일찍.
그러니까 15살 때부터 계속 오디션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2017년이니까 그 나이가 한 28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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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마, 7인가 8이, 그게 거의 한 11년 만에, 11년 만에 1집 앨범을 냅니다.
27? 일곱. 네, 일곱, 여덟. 네. 아,
그 진짜 어려운 과정을 거쳤네.
네.
각지다,
네,
11년.
각지게.
맞아요.
요즘 같으면 돈 있고 이거 하면은 뭐 뚝딱 하듯이 생산하듯이 뚝딱 가지고 1집 앨범이 나오잖아요.
음,
네.
그런데 거의 11년 만에 모든 것이 다 이렇게 꺾어지고 나자빠지고 해가지고 그 사람 한 사람 잘 만나가지고 이렇게 1집 앨범을 냅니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나온 1집 앨범이 어떤 노래 제목이 뭐죠?
해피 택시입니다.
해피택시.
해피택시인데, 아, 이게 내가 기사를 보니까 해피택시가 그 당시에 상당히 특이했다.
네. 네.
어떤 특이했냐면 뉴 트로트가 아니고 뉴 NEW
네.
음,
뉴 트로트가 아니고 YOU U 아니 EU U A B C D E 할 때 U 트로트라고 들어본 적 있습니까?
아, 예,
U 트로트 한 번도 못 듣도 보지도 못한 트로트예요.
유 트로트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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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세미 트로트는 들어봤는데 U 트로트라고 <laughs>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유 트로트가 뭐지?
U 트로트가 뭐냐면은 약칭인데 유나이티드, 이렇게 다른 장르와 이렇게 혼합된 트로트를 유나이티드의 U자를 따가지고 U 트로트고, 그 다음에 젊음, 영이 아니고 영 아니가지고 어릴 U자, 유치원 할 때 어릴 U자를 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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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음, 영, 영 해가지고, 음,
그래서 U. 그 다음에 YOU, U, 당신을 위한 트로트 이래가지고 U 트로트 지어냈구나.
아,
아, 네, 맞아요.
그
저희
음,
음악 프로듀서가 역시 프로듀서는 뭘 지어내는 걸 좋아해.
피디님. 네, <laughs> 맞아요. 네.
막 똑같이 막 뻥튀기를 하잖아.
예,
나도 뻥튀기를 잘하거든요. 프로그램 할 때 뻥튀기를 해야지 솔깃하거든.
아,
아,
네, 맞아요,
아,
뭐가 있을 것 같다 이러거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근데 나중에 보면 하나도 없어. <laughs>
<laughs>
그래서 그 기사에 새로운 유트로트라는 이름을 걸고 이게 나온 게 해피택시입니다.
예,
네,
음,
특이해요. 그런데 이게 지금까지 트로트에 나오지 않았던 그 운전기사, 택시 기사를 가지고 놓은 트로트죠.
음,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선생님 혹시 이런 특정한 직업을 가지고 놓은 트로트가 있습니까?
예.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특정한 직업,
지역?
직업.
택시라는 그잖아. 택시 기사를 위한 응원가예요.
아, 그렇구나.
네, 응원가예요. 설명 말하면 응원송입니다. 택시 기사의 응원송이에요.
그렇게는 곡을 잘 안 만들잖아요.
안 만들잖아요.
네, 맞아요.
특정 직업을 이야기한다는 게.
네,
그거는 그냥 어디 무슨 프로젝트로 뭐 경찰관 응원송 하나 만들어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게 잘 안 만드니까 천태만상같이 그렇게 오만 직업을 하겠죠.
그렇죠. 오만 직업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그리고 우리가 경찰 뭐 이런 거 하면은 자기 경찰청에서 의뢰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그런 거잖아.
그렇죠, 네. 네.
이게 이걸 대중화시키기 위해서 택시기는 그런 나는 트로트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
아, 네.
아,
근데 왜 이런, 저, 뭐야, 그, 프로듀서가 그 기획을 했을까?
아, 왜냐면 제가 이게 27, 8에 앨범 발매가 됐긴 했는데
네. 음, 음,
음,
그 전부터 사실 PD님을 만나가지고 준비를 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처음에 저를 봤을 때 제가 이제 갓 대학생이었어요. 그 당시 때 처음 만났을 땐 대학생이었는데
음,
음.
그때 저를 본 이미지가 아, 이 친구는 다른 사람들을 응원해주는 에너지가 있는 친구인 것 같다.
아, 다른 사람을 취업시키는, 어, 음,
이미지가 굉장히 밝고 맑다. 이 친구한테 어울리는 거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힘내세요 하는 곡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음, 음,
그래서 작사가 선생님이랑 저를 보고 같이 얘기를 해서 이제 어떻게 그런 가사를 써주시게 됐어요.
음.
멜로디 라인도 그렇게 좀 밝고 경쾌한 멜로디.
음,
저한테 제 이미지를 보고 저만 보고 딱 써주신 노래예요. 그게.
아, 택시.
네.
음.
그래서 나는 신기한 게 뭐냐면은 그 수많은 직업 중에 왜 택시란 걸 선택을 했나 이 말이다.
네.
그 수많은 직업 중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대충 알 것 같아요.
왜 택시를 선택했을까?
일단 택시에서 라디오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
아,
또
아, 그 전략과 전술이 있구나.
맞아요.
택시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음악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파력이 좀 빠르지 않을까 싶은
아,
않았을까?
그런 기획적인 의도가 있었을 것
아,
아,
같아요.
그것도 맞겠다.
아, 맞아요.
<laughs>
예.
저는 여쭤보진 않았는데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또는 택시 하시는 분들이
네, 네.
예.
서민적이잖아요.
아, 맞아요.
아, 아,
서민을 위한 정말 그런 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한, 정확한.
<laughs> 좋은 노래예요.
그거 정확하네.
네, 네,
그래서 택시를 선택했구나.
예, 예.
맞아요.
그 작곡자가 아까 방금 말했던 그 음악 프로듀서 권도윤 씨입니다.
음.
네,
아, 예, 권도윤
아, 권도윤 씨.
네.
씨가 이 작곡을 했고, 예,
아, 아주 착한 친구.
네, 저희 대표님.
예, 대표님입니다. 현 대표님이 이제
너무 좋아.
네,
권도윤 씨인데, 그분이 작곡을 했고, 작사자가 서주영 씨죠.
음,
네, 맞아요.
서주영 씨가 누군지 아십니까?
음,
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나도 알고 있어요.
아, 어떻게
음,
자료 했습니다.
아세요? <laughs> 아,
바로 권도윤 씨의 애인입니다.
음.
10년 동안 사귀고 있대요.
그래요?
네.
야, 그래서 왜 결혼 안 하냐? 더 성공을 해야 된대. 그래서 그 사람, 그 엔터 회사가 어떤 회사명이 뭐냐면 제팟입니다.
응.
제팟, 언젠가는 제팟을 터뜨리겠다고.
어, 잭팟,
제가 터뜨려드려야 돼요.
제팟.
네.
우리가 그, 어디
잭팟.
잭팟! 네.
우리 저, 그, 저 뭐요, 그, 저, 태백 그 뭐요, 그 강원랜드 태백 그거 있잖아. 이거 땡기는 거.
네.
그 탁 터뜨리면 제팟! 하잖아요.
한 방에 보내는 거. 그걸 잭팟이라고 하거든.
네.
예.
예?
저도 그 이야기 잭팟 그렇죠.
예? 예, 잭팟.
네.
그걸 잭팟이라고 해요. 잭팟 터뜨리는 거. 여기는 100원, 100달러 투자해가지고 거의 1,000만 불이 이렇게 들어오는
어, 맞아.
아, 네.
그걸 잭팟이라고 하는데, 한 방에 언젠가 한번 터뜨리겠다는 거에서 잭팟이란 잭팟 뮤직 엔터테인먼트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어, 이야. 그럼 한상아 씨가 지금 열세네.
그 사람이. 그래서 이 한상아 씨로 가지고 잭팟을 터뜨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잭팟을 못 터뜨려.
네. 어깨가 무겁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잭팟 터뜨려야 결혼을 하는데 이 잭팟을 못 터뜨리니까 결혼을 못해.
어,
그게 10년이 되는 거야, 10년이. 아, 이거 어디 불쌍해서 없잖아. 이래서 나이 들어가지고 결혼 못하는 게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두 분이 이제 잘 만나고 계시기 때문에, 뭐.
그래서 그 택시, 해피, 이제 택시를 만드는데, 그럼 우리가 해피 택시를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네.
자, 어떤 U트로트인데, 예, 여기 약간 그 한번 들어보시면 약간 다른 트로트하고 좀 색깔이 다릅니다.
네. 제가 바로.
난 트로트 냄새가 안 나는데 이게 왜 트로트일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세상 천지 방만 잊고서 한 방에 달려가는 사람, 지친 세상을 싣고 달리는 택시네. 당신은 정말 든든해요. 공치고 땡쳐도 오늘도 웃어주세요. 그 복은 내일 오려나 봐요. 차 빼고 코 빼고 남는 게 별로 없어도 행복한 부자로 살아요. 두근두근 좋은 사람 만날게. 오, 해피택시 나랑 가주세요. 휘청휘청 허리 아픈 인생길로 오 기사님 잘 좀 부탁해요. 세상 만사 누굴 믿고서 하소연할 때가 있나요?
한 사연에 웃고 울어주는 사람, 따스한 젠틀맨이래요. 공치고 땡쳐도 오늘 웃어주세요. 그 복은 내일 오려나 봐요. 차 빼고 돈 빼고 남는 게 별로 없어도 행복한 부자로 살아요. 두근두근 좋은 사람 만날 때 해피택시 나랑 가주세요. 휘청휘청 허리 아픈 인생길도 기사님 잘 좀 부탁해요. 바빠 바빠 바삐 가는 세상에 저 해피택시 타고 쉬어가요. 날마다 달마다 자꾸 자꾸 보고 싶은 당신은 미스터 해피택시. 행복이 크랙션 빵빵.
이야.
아, 선생님, 아니, 선생님 들어보기에 이게 유트로트라고 이렇게 듣도 보지도 못한, 듣도 보지도 않은 트로트라는데 이게 뭐 어떻습니까, 선생님 보기에?
네. 그럴 수도 있겠어요. 사실은 우리 지금 현재의 트로트도 예전의 트로트하고는 완전 판약이 틀리거든요.
예. 예, 예.
옛날에 트로트는 진짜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이었는데 지금은 뭐 목포행 완행열차도 트로트고 뭐 다 트로트잖아요.
짝쿵, 짝, 쿵, 짝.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 노래는 약간 컨트리 스타일,
그렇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컨트리 웨스턴, 네, 컨트리 웨스턴 그런 풍인데도 이런, 근데 거기에 약간 또 트로트적인 느낌이 조금 가미돼 있어가지고, 예, 이게 또 나중에 트로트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진짜 그야말로 new 트로트도 되고 new 트로트도 되고
팝적인 느낌 안 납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멜로디상에? 예, 예. 예. 예.
<laughs>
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나는 이 노래를 딱 들어보니까, 아까 방금 우리 선생님께서 이야기했죠.
음, 네네.
아니, 팝송 같은 느낌이 팍 드는 거야.
그렇죠. 팝송 같기도 하고 그 가사 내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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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전하죠? 예.
네.
건전하고.
왜냐면 택시의 어떤 그 행복, 그 택시였지만 인생 우리 살다 보면 공칠 때도 있고 뭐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힘든 일도 있고 뭐 그런데 그런 걸 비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차 떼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차 떼고, 포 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가사
네.
네, 네, 네,
속에.
네.
네, 네, 네.
우리가 저 택시 기사들 보면은 사납금을 맞춘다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뭐 떼고 뭐 떼고 사납금 못 맞춰가지고 자기 돈 이렇게 물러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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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음,
음,
우리는 사납금 8만 원이면 8만 원 벌어야 되잖아.
음, 음, 음,
8만 원 못 받으면은 자기가 메카노 해야 돼요.
음, 음,
맞아요.
8만 원 이상 벌으면은 거기에 번 거 자기가 가져가고, 그 사납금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네, 네, 네. 음,
뭐 떼고 뭐 떼고 하면은 기름값 떼고 집 밥값 빼고
네.
음,
뭐 빼고 이러면은 없잖아.
음,
그걸 우리 저 작사자가 그걸 이제 캐치해가지고 그 가사를 만든 것 같아.
네.
맞아요.
인생을 노래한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인생을.
음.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 노래가 나오자마자 1년 동안 홍보도 못하고 그냥, 어?
음,
그냥, 저, 뭐야, 집에서 뭐 그냥 못했다며, 이거.
네. 네, 활동하기 힘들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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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은 나오자마자는 이제 감사하게도 그 SBS에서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라디오 방송을 한번 해달라고 해서 한번 방송을 했었어요.
응, 응,
그래서 와, 출발이 좋다!
응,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또 회사에서 사정이 좀 생겨가지고 제가 활동을 못하게 됐습니다.
응, 응.
제가 열심히 준비했던 것들이 또 한 번 더 이렇게 꺾이게 됐어요.
아, 해피택시가 그래.
해피택시가.
1년 동안 홍보도 못하고 이러니까 덜 알려졌구나.
음, 네.
네, 아무래도
음.
예.
기회가 없다 보니까
아, 그러면 그때 그냥 독립군으로 그냥 뛰쳐나오지. 안 되나? 그게 힘드나?
아,
선생님 힘듭니까? 독립군 나오기. 아, 힘드나?
근데 이제 뭐 악덕 그 기업주 같으면 뭐 못 나가겠지만 제가 봐서는 굉장히 선한 기업주 같거든요.
아, 그럼 계약 파기잖아. 안 되네. 네. 네.
근데 우리 상아 씨가 양심상 못 나오지 않았을까?
아,
아니, 그 음악 프로듀스 때문에 못 나온 거 아니야?
윤리상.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laughs>
아, 그러네.
대표님이 지금 프로듀서님 대표님은 아니었고,
아, 음,
대표님 아니고.
네, 다른
예.
음,
예.
대표님이었는데 이제 저희 음악 프로듀서였던 지금의 대표님이 이제 상아야, 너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걸
예. 예.
음, 음,
알고 나도 이 곡에 대한 애정도 있고 하니까 우리 같이 의기투합해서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지금 대표님,
음, 음, 음,
예.
그때 음악 프로듀서님하고 이렇게 같이 다시 한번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 1년 동안 이제 모든 걸 정리를 하고,
네. 네, 맞아요.
음,
이제 우리 권도현 씨가 이제 다시 이제, 아, 우리들이 그냥 회사 만들자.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회사 만들어가지고, 내하고 내하고 어차피 지금 뭐 여기 있으니까
네.
음.
우리가 재판 터뜨려야 되지 않느냐.
맞아요, 맞아요.
널 꼬셨지?
아, 근데, 네.
그래야 내가 결혼할 수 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뭔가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다고 또 새로운 가수를 또 개발한다는 게 이게 쉽지 않잖아요.
네. 아, 그럼, 그쵸.
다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네.
그 가수 하나 키운다는 게.
네, 근데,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